네, 오늘은 2023년 7월 25일 화요일에 시로 쓴 예수동행 일기를 소개하겠습니다. 제목은 여름밤의 기도. 주여, 여름밤에는 일기를 쓰게 하소서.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는 말씀대로 폭염과 태풍이 휘몰아치는 광야의 이 계절, 전능자의 그늘 아래 기어들어가 날마다의 자취를 돌아보게 하소서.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는 땡볕 위 질주하던 걸음 멈추고 주의 궁정으로 피해 들어가 영육의 호흡을 정비하게 하소서. 되돌아보며 숨고르고 숨고르며 되돌아봄이 수확을 기다리는 농부의 지혜로운 작업이 되어 한자 한자 믿음의 고백을 써내려가는 동안 영원한 그 나라가 임하는 것 보게 하소서. 욕망마저 태양처럼 타오르는 이 계절, 보고 듣는 모든 것들에 잠시 셔터를 내려 전기등 불빛 아래 깨끗한 손 모으고 하얀 백지 위로 눈과 귀를 집중하게 하소서. 그리하여 마침내 폭주하던 무더위와 두려움 속에서도 오직 그리스도 동행의 은혜로 우리 영혼 무사하고 무탈했노라 진실이 기록하는 증인되게 하소서. 누가 이 하루를 지키셨나요? 날마다 전능자의 그늘 아래서 그것을 묻고 답하며 기록하다가 어느덧 이 여름을 보내게 하소서. 바야흐로 가을이 올 때까지, 아니 가을 지나 겨울, 겨울 지나 새로운 봄이 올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의 행적을 기록하게 하소서.